포지션이, 포지션이 꽤 낮네요.
응?
의자가 포지션이 꽤 낮죠.
음, 낮아야지.
예전에도 이랬나?
자, 이제 저희 사 그룹은 비상등은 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억이 안 나네.
자, 일, 이, 삼, 오 차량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저희는 모두 다 씨엘에스 사백 디 모델입니다.
포지션도 낮고 쿠션도 되게 얇고 딱딱하고.
음,
이게 보면 몸이 편한 시트라는 게 푹신한 시트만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음, 그렇지.
그
시트는 나도 지금 딱 느낌은 되게 몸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좋기는 한데,
네, 저희 사 그룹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측에 보도블록이 있기 때문에 네, 조금 안전에 유의하셔서 출발해 주시고요.
근데 이 얇은 시트에 지금 열선이며 통풍이며 다 있는 거잖아.
네, 앞 차량을 따라서 천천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느낌 좋다.
어, <laughs> 어휴,
<laughs> 아, 느낌 좋다.
도로를 지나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방 두시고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laughs> 움직임이 진짜 우아하다, 얘.
어,
좌측에 합류되는 차량 꼭 유의하셔서 좌측 방향 합류하겠습니다.
이전 씨엘에스들하고 비교를 해도 아, 레벨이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다르네.
씨엘에스가 좀, 좀, 좀 굳어 있었잖아요,
네, 현재 우리 그룹 세 대의
음,
차가.
차량 모두 다 확인을 했습니다. 어, 저희 지금 현재 씨엘에스 사백 모델 같은 경우는 용적량이 사실 삼백사십 마력입니다.
근데 어차피 요거랑 저 같이 하는 지금 세대 E클래스는 주행 품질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었고,
굉장히 높은 수치이고요.
음,
얘는
어, 토크가 무려 칠십일 점 사이기 때문에 사실 고속주행이
한, 한, 한 클릭 더 높은 차 느낌 확 나네.
음.
굉장히 파워풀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 차선으로 차선 변경하겠습니다.
탄탄하게 꽉 잡아주는 느낌도 있으면서 전체적인 움직임은
네, 전방 팔십 킬로미터 속도 단속 구간입니다.
자, 아까 얘기한 대로 우아하다라는 표현이
어, 일 호차부터 일 차선으로 차선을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면, 노면의 이제 상태나 이런 것들은 다 그대로 느껴지는데, 감각은 살아있는데
잘 맞는 것 같아. 음, 음,
약 이백 미터 앞
충격은 없어요.
맞아.
안전운전하십시오.
야, 되게, 되게, 되게 잘 잡았다.
음,
네, 팔십 킬로미터 속도를 통과하시고 나면 좀 고속으로 쭉
타자마자 이런 느낌 받는 차 별로 없는데.
그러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버스를 파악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얘는 디젤인가?
음,
있도록 낮게 쭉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아마
돈 쓰면 이렇게 되는구나.
음,
기자님들이 피부적으로 느끼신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살짝만 속도를 낮추.
근데 이 제동할 때 차가 좀 떠네요.
어, 디스크랑 패드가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네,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속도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노면 갑자기 막 거칠어지는데도 거칠어지고 그랬다.
음, 기어가 단수가 여러 개니까 컴포트 모드에서는
음,
약 이백 미터 앞 안전운전하십시오.
이제 밑으로 내려갈 때 조금 더디게 몇, 몇 단계 이게 넘어가서
음,
가속할 때까지 약간 좀 텀이 있는데
음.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그 반응이 많이 빨라지는 그런 특성이.
음,
근데 그것도 뭐 당연한 거지만은 엑셀 어느 정도 밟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하는 정도도 차이가 나.
음. 나 이거 디젤인지 몰랐다, 선배.
음,
출발하면서부터 선배한테 물어보기 전까지
음.
자, 신호는 준수해 주시고요.
디젤인지 몰랐어.
어, 신호는 준수해 주시고요.
저회전 때는 그 디젤
시동 끈 거 아니야?
진동, 진동, 아, 시동 꺼져 있지.
음,
스톱 스타트. 저회전 때는 뭐 진동이나 소음이나 뭐 억제는 상당히 잘해놓은 것 같아.
음. 근데 아까 한 백 킬로미터쯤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슬슬 좀 바, 이 바닥이 좀 떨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차, 차체 바디에다가 돈을 많이 안 썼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지금 이 차 상태를 <laughs> 잘 모르니까 이 브레이크 상태 그런 거 봐서는 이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저희 그룹 세 대 차량 모두 다
디스크도 aging이 안 된 거 아니야?
aging을 잘못한 거네.
확인을 했습니다. 네, 비상등은 소거해 주시고요. 다시 정상 주행하겠습니다.
어쨌든 엔진 돌아가는 느낌 되게 좋네.
음. 요즘 이렇게 옆에 있으면 엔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디젤 느낌 거의 없. 거의가 뭐야? 디젤인지도 몰랐네.
<laughs>
네.
스티어링 느낌도 승차감, 차 이렇게 움직임하고,
저희는 우측 방향 제일 여객 터미널
잘 맞아요?
어, 되게 느낌이 비슷해.
쪽으로 우측 방향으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손바닥 딱 그 피부에 닿는 느낌은 뭐 자잘한 진동이 있기는 한데 전체적인 감각은 묵직하면서도 부드럽게 움직이는.
음. 그러고 보면 차가 되게 텀이 늦네요.
음,
그러니까 E-클래스 나오고 나서 한 지금 몇 년이야? 한 삼 년 지난 거 아니에요?
벌써 삼 년이나 됐나?
그 정도 된 거 같은데. 한 이 년, 못해도 이 년이고, 이, 삼 년은 된 것 같은데.
음, 이 클래스보다는 주기가 좀 긴 느낌이지.
그런가.
모델 변경 주기가.
어쨌든 늘 그 플랫폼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음,
그런 거 보면은 영리하게 텀 조절, 조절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잠깐 놀아봐서 뭐 차에 대해서 확 이렇다라고 정의 내리긴 좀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처음 출발할 때 느낌이 되게 좋았다는 거?
음. 어, 완전, 완전
네, 좌측
음,
인상적이야.
후방 상황 잘 살피셔서 우측 우측 차선 차선 변경 한번
근데 그게 air body control 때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든다.
음,
들어보겠습니다.
얘기하니까 그렇더라도 굉장히 인상적이지.
음. 차값이 일억 정도 돼야 웬만한 좀 깎일 만한 점들을 다 버리고 갈 수가 있구나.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실내에서는 뭐 사실 뭐 감동스럽다고까지 할 만한 뭐는 없는데,
네, 지금 현재 큰 화물 트럭이 많이
예, 지금 이것도 이 클래스랑 구성 같은 거 아니에요?
음,
진행이 되고
요, 요, 요런 것만
그렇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선으로 계속 현재 차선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른 거. 근데
눈에 눈에 보이는 거 말고 이제 안에 있는 들어가 있는 거는 뭐 이 클래스랑 똑같은.
이거는 경고 램프인가? 막 충돌 경보 같은 거 나올 때 이거 툭 튀어나와 있어서.
저희 일 차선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선으로 차선 변경하겠습니다.
살짝 살짝 스티어링 돌리는데도 살짝 감겨붙는 느낌이 좋네.
감겨?
아, 그러니까 세팅을 조금만 뻣뻣하게 해도 되게 거칠게 느껴질 수 있는 건데
음, 음.
이걸 정직하게 반응하게 하면서도 부드럽게 이렇게 누그러뜨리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네.
벤츠가 자기 방식을 이제 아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벤츠에 기대하는 게 날림은 아니니까. 그런다고 예전, 예전 벤츠들처럼 뻑뻑하거나 둔하거나 이거는 또
음.
네, 저희는 전방 신호에서, 어, 전방 끝 신호에서
아니니까.
덩치가 이렇게 끌려오는 느낌이 별로 없어.
덩어리로 움직여요.
음. 이전 세대들만 해도 E 클래스하고 씨엘에스의 갭이 그냥 뭐, 어, 요 정도 다르, 다른 게 뭐 당연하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음,
네, 이제 신호가 풀리고 나면 좀 토크감을 좀 느껴보실 텐데요. 어, 신호가 풀리고 나면 쭉, 쭉 풀
이제 갭이 좀 느껴지죠.
어,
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속하자
커브에서 이렇게 요철을 지나도 이렇게 앞쪽이 튀는 느낌이 별로 없네.
음, 그런 건 거의 없어요.
음,
근데 스티어링 무게감 되게, 되게, 되게 확 변한다.
음. 회전수 올릴 때 소리도 별로 디젤 같지 않아.
안 그래요?
<laughs>
그리고 뭐 거칠어지는 느낌도 별로 없고.
음,
쪽으로 정지를 해주는데요.
그래서 아까부터 그 생각이 드는 게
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어, 실제로 고속 구간에 바람이 부는 구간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 정도로 뭐 세련되게, 그러니까 차분하게 이 뭐 엔브이에이치를 정비를 할 수 있으면 powertrain이며 섀시 쪽이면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굳이 뭐 디젤이네 가솔린이네 구분할 필요가 뭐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뭐 디젤이, 디젤이냐 가솔린이냐를 갖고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없지 않을까.
음, 그치.
음, 중요한 거는 어떤 연료를 태우냐가 아니라 얼, 어떤, 어, 얼만큼 충분한 제대로 된 뭐 성능을 주냐, 감각을 주냐 이걸 테니까.
음. 운전석에서는 사실 못 느끼겠는데, 여기 옆자리에 앉으니까 발에 올라오는 진동이 꽤 있-
음, 그쵸. 그게 좀 있죠. 아까 출발할 때는 그것도 사실은 없었는데 속도 좀 오르니까 그때부터 좀 차가 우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근데 바닥만 울어요. 그러니까 차가 우는 게 아니라 바닥만 울어서.
음. 여기 발 있는 데인데.
음,
생각해보면 이 에어서스 반응도 되게 빠른 거야.
빨라요. 음. 이게 이 에어스프링들도 이렇게 세대가 이제 거듭되면서 점점 이 반응이 되게 빨라지더라고요.
음, 음,
예전에는 이렇게 잘 달리다가 뭔가 되게 저 격한 범, 범프만 나면 엄청 굳어졌잖아요.
어,
차가 막 퉁퉁퉁퉁 튀면서.
그치.
근데 얘는 지금 거의 그런 것도 못 느끼고 있으니까. 갑자기 큰 저기 뭐 충격이 와도 확 굳어버리고 이런 느낌은, 굳어갖고서 안 풀리는 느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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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은 거의 없어서 거의가 뭐야 모르겠.
철 넘는 느낌 좋다, 진짜.
그 요철 넘는 느낌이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더 좋다.
<laughs> 아이고.